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대응해볼 코인으로 솔라나 가져왔습니다. 최근 솔라나 악재가 연이어 발생하면서 솔라나 사용자 수도 최저 수준으로 급감하는 등 많은 문제가 생기고 있죠. 이에 따라 주요 지지선을 이탈하면서 매도 물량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기존에 솔라나를 보유하셨던 분들 현재 손실이 깊어지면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많으실 텐데, 신규 매수와 2차 매수 혹은 손절 라인을 잘 모르시겠다면 오늘 영상 꼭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을 나눠볼 거예요. 그럼 시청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내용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제 계좌를 체크해보면 짧게 손절한 종목 하나 빼고는 전체적으로 수익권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침착하게 잘 대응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시드 관리가 점차 되실 거고, 여기에 제가 매수한 종목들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한 종목들이니까 잘 따라오셨다면 저랑 같은 수익률일 겁니다. 앞으로도 신호에 잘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 소통방 입장문이나 궁금한 내용은 질문 주시면 100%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함께 차근차근 배워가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7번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와 코드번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본론으로 넘어가서 일봉 차트를 살펴보게 되면 제가 그동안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게 깨지면 안 되는 부분, 바로 이 장기 이평선의 하향 돌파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좋지 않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여기서 파란색이 200일선, 보라색이 365일선인데 이 두 가지 지표는 코인 차트에서 굉장히 높은 신뢰도를 자랑합니다. 대체로 이를 지지하고 추세가 굳어지면 그대로 상승 파동으로 이어지고, 이걸 이탈하거나 저항으로 작용하면 회복하기 어려운 매도 추세로 전환됩니다. 하지만 솔라나가 저번 달까지는 지켜볼만 했던 게 장기 이평선 위에서 정배열을 준비하려고 했단 말이죠. 그런데 결국엔 이탈을 해주면서 최후의 방어선인 200일선까지도 깨져버렸습니다. 반등할 수 있더라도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봤을 때 7%나 더 아래에서 그나마 반등 여력이 있지만 사실상 저기를 지켜준다고 하더라도 회복하기까지 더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냐, 당분간 신규 진입은 노려선 안 되겠고 홀더분들은 24,900원까지, 그러니까 지금 가격까지 회복이 되어주면 손절. 만약에 영상을 보셨을 때 가격이 조금 더 회복했다, 25,000원인데 이거 더 하는 거 아니냐 이러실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곧바로 또 저항 맞고 눌릴 수가 있기 때문에 25,300원 라인까지는 손절을 지켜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미 마이너스 20%가 넘어간 상황이다. 그러면 전략을 다시 짜는 게 좋아요. 하지만 손절이 이렇게 깊어졌을 때는 손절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7번 남겨주시고 자신의 평단가나 궁금하신 점을 질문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설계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소통방에서는 제가 계속해서 공지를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를 하실 분들은 입장 링크와 코드 번호를 받으셔서 빠르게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흘러가는 시장에 맞춰 빠르게 대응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리스크 관리도 되면서 반복적인 과정을 통해 여러분들의 감각을 실제로 많이 길러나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또 그렇게 되다 보면 여러분들께서도 스스로가 직접 대응할 수가 있게 되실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큰 욕심은 버리시면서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공부를 지속해 나가셔야 되고, 책임을 느끼면서 스스로가 대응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성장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